어, 공부 별거 없어요. 그냥 하면 돼요 라고 하면 욕먹겠죠? 아니, 그냥 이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이어트 전문 채널 강남 강원장입니다. 오늘은 또 이렇게 승현 씨를 모시고 촬영하게 되었는데요. 승현 씨, 오늘은 무슨 일로 나오신 거예요?
원장님께서 저번에 이제 저처럼 공부를 하는 수험생이나 이제 오래 앉아있는 직장인 또는 취준생들을 위한 다이어트 방법이 있다고 하셨는데 제가 그게 너무 궁금해서 이번에 또 나왔습니다.
네, 어, 우리 승현 씨 말씀하신 다이어트 방법, 이렇게 말하면 실망할 것 같은데요. 바로 공부예요.
공부요.
<laughs>
어, 왜 공부일까요?
아, 제가 어, 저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국가고시를 봤었거든요. 어, 근데 이런 공부를 안 하고 국가고시를 보려고 하니까 잠이 안 오더라고요.
네. 네.
이게 잠을 못 자게 되면서 또 이렇게 계속 몸도 붓게 되고 또 이렇게 폭식을 하게 되고 좀 더 먹게 되고 어, 그러한 것들이 계속 생기더라고요.
네. 네.
어, 마찬가지로 우리 이렇게 공부하는 어, 수험생들 또 직장인들, 국가시험 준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도 보면은 옆에서 봤을 때 좀 안타까운 게 그런 거예요.
음,
우리가 결국은 공부를 한 걸 해야 되잖아요. 또 시험을 합격하기 위해서는 그만큼 또 많이 외워야 되고, 어, 공부를 안 한 상태에서 시험을 보려고 하고 공부를 안 한 상태에서 합격을 하려고 하니까 항상 이 마음의 불안감과 짜증과 스트레스 이런 것들이 계속 쌓이기 시작하게 되는 거죠.
네. 네. 어, 네.
그 결과로서 또 내 몸도 안 좋아지고 더 먹게 되고 스트레스 풀려고 막 먹잖아요.
음,
매운 거 좋아하시고.
네, 맞아요.
네. 그리고 또 이제 간식 먹으면서 또 이제 아, 나 공부하니까 먹어도 돼.
맞아요.
어, 그렇게 하, 생각을 하는 경우들이 워낙 많은데 또, 또 이렇게 공부하는 이제 학생들의 특징 중에 하나가 시간으로만 딱 채우려고 해요. 하루 여덟 시간 공부했으니까 난 다 했어.
음,
근데 물어보면은 한 시간도 공부 안 한 내용들이 꽤 많더라고요.
맞아요. 집중할 시간이 얼마 안 되죠.
그런 면에서 어, 그러한 경우에 다이어트요, 일단은 공부부터 하는 게, 그래야지 공부를 먼저 하고 나서 남은 시간들을 다이어트에 쓸 수 있지 않을까요?
어,
다이어트에 쓸 수 있는 시간들을 확보하는 게 더 중요하지 않겠냐는 거예요. 근데 그러려면은 먼저 공부를 해놔야 그 다음에 다이어트를 위한 시간을 쓸 수 있을 테니까.
음, 어, 효율적으로 공부하는 것도 중요하겠네요.
네.
시간을 늘리는 것보단 딱 그 시간에 제대로 집중을 해서 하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어, 공부 별거 없어요. 그냥 하면 돼요 라고 하면 욕먹겠죠. 우리 앉아서 이 학업을 할 수밖에 없는 학생분들, 직장인들, 또 공시생들, 어, 공부를 먼저 해놔야 내가 다이어트에 쓸 수 있는 시간들이 늘어나요.
네, 네,
내가 운동을 하고 싶다고 해도 공부를 하지 못한 상태에서 운동을 하면은 항상 그 걱정들이 더 쌓여 있을 거 아니에요.
네.
어, 무슨 말인지 알겠죠? 또 마찬가지로 조금 더 공부를 해놓으면은 어, 식사량을 좀 줄이는데도 크게 불편하지 않을 거예요. 식단 관리할 때 전에는 막 이렇게 신경 쓰고 공부해야 되고 하니까 스트레스 때문에 더 먹거든요.
음, 네.
제가 뭐 이렇게 환자분들 보다 보면은 먹는 걸로 스트레스 푸는 분들이 꽤 많아요. 특히나 요새 좀 젊은 여성분들 마라탕 그렇게 좋아하시는데, 네, 저는 개인적으로 좀 항상 좀 이렇게 빨리 안 망하나 일단 이렇게 너무 이렇게 자극적인 음식 먹으면은 스트레스 해소에는 도움이 될 수는 있지만 위장 기능도 안 좋아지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별로 추천은 하진 않고요.
네, 맞아요. 저도 너무 좋아합니다. 네. 음. 네.
자, 어, 이렇게 스트레스를 받지 말라가 아니라 해소를 좀 잘하는 게 필요한 거고, 또 스트레스 원인인 공부를 빨리 좀 정리를 해놔야 스트레스가 더 이상 많이 쌓이지 않을 거 아니에요.
음. 네.
네. 그리고 운동은요, 음, 어, 개인적으로 우리 젊으신 나이분들은 운동하는 거 저는 추천을 하긴 해요. 제가 강남 강원장 채널에서 운동은 항상 과하지 않게 말씀을 드리는데, 아까 말씀드렸죠. 스트레스 해소를 운동으로 난 하고 싶다라고 하면 하시는 것도 괜찮아요. 그런데 우리 승현 씨, 이십 대 초반이랑 지금 몸이랑 많이 다르잖아요.
네.
그쵸? 어.
네, 너무 다르죠.
우리 이십 대 초반인 이 이제 입시생들, 이 대학교 입시하시는 분들은 운동 열심히 하셔도 몸이 회복이 빠르니까 괜찮은데요. 이제 중년이 넘어가고 이제 직장 생활 하시면서 공부하시는 분들은 과한 운동은 절대 하지 마세요. 하다가 다치면은 또 그거 핑계로 공부도 안 하고 운동도 안 하고 이제 다이어트는 포기하고 그런 경우들이 많거든요.
네. 네.
어, 참고하시고, 그 다음에 식단 관리에 있어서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첫 번째는 음, 어, 무얼 먹는지 보다는 이왕이면 좀 적게 먹으라.
어, 적게.
네. 한번 생각해봐요. 우리 공부도 공부할 양이 많으면 싫죠.
네. 네, 너무 싫죠.
네. 우리 위장도요, 어, 해야 될 일이 많으면 싫지 않을까요?
어, 같은 원리인가요?
네. 어, 그렇게 생각을 해볼 필요도 있지 않냐 이거죠.
아, 네.
내 위장한테도 이렇게 혹사시키면은, 어, 공부 싫잖아요.
음, 네.
어, 그러니까 양을 좀 줄여 먹는 걸 우선 해보는 걸 추천드리고요.
네.
어, 두 번째는 이왕이면 좀 소화가 잘 되는, 특히나 공부하는 학생분들 또 직장인분들, 어, 한의학의 사려상비라고 해요. 생각사 생각력. 생각이 많으면은 이 비위 기능들이 안 좋아진다고 하거든요.
음,
위장 기능들이 좀 안 좋아진 수밖에 없는 환경들이기 때문에, 어, 음식을 선택함에 있어도 이왕이면 조금 더 소화가 잘 되는 음식들 먹었으면 좋겠어요.
네.
어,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간단한 건데요. 우리 이제 시험 딱 성적 발표가 났어요.
네.
떨어졌으면은 소화가 될까요?
아니요, 안 되죠.
그쵸? 자, 항상 제가 음식을 먹을 때는 항상 즐거운 마음에 먹으라고 해요. 기분 나쁠 때, 스트레스 받을 때, 짜증날 때, 화날 때, 시험 떨어졌을 때 먹으면 바로 얹힐 거예요. 자, 항상 음식을 먹음에 있어서는 즐거운 마음에 음식을 드시길 바라고, 또 이렇게 스트레스는 우리 안 받을 수 없으니까 해소를 항상 좀 잘해주는 것 같아요.
네.
추천드릴게요.
어, 좋은 마음가짐 중요하겠네요. 아, 원장님, 원장님이 이제 한의사시니까 이제 저같이 많이 앉아있는 경우는 목부터 정말 골반까지 아픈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막 거북목도 심해지는 기분도 들고 그거에 대한 좀 좋은 해결책이 있을까요?
어, 일단은요, 음, 공부를 안 하면 돼요.
아, 안 하면 되나요?
그쵸?
아까 말했듯이 공부를 빨리 하고 나머지 시간을 놀면 되지 않을까요?
네. 네.
자, 이렇게 말을 하면은 이제 욕먹겠죠?
어,
자, 그게 아니라 어, 보통 우리 이렇게 앉아서 오래 있다 보면은 거북목도 생기고 뭐 허리도 아프고 또 막 이렇게 막 속도 더부룩하고 막 그런 경우들이 꽤 많아요.
네. 네. 네.
저도 이제 주로 이제 앉아 있는 경우들이 많아서 저도 약간의 거북목이거든요.
네.
근데 우리가 이제 보통 요새 일단은 거북목에 대해서 말을 하자면은 거북목이라고는 건 그냥 형태를 말하는 거예요.
네.
거북이 형태의 목.
음, 네.
이제 이 거북목 자체가 우리 몸에 막 문제를 만들거나 그러진 않거든요. 근데 이러한 자세들이 지속이 되다 보면 뭐 두통이 생기거나 뭐 이제 목 디스크 같은 경우 생겨서 막 손가락이 막 저린다라던가 이런 증상들로 나타나기 시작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거북목이 안 되게 개선을 해야 되는 것들이 항상 좀 중요하게 보긴 하죠.
음,
그런데 구독자 여러분들, 축구 선수분들 동영상 보면요, 다 거북목일걸요. 이게 이제 그러한 형태일 뿐인 거지, 내가 만약 이런 몸이 불편하거나 안 좋다고 하면은 그런 경우에는 내가 치료를 하기 위해서 실질적인 노력을 쓰시면 되고, 그렇지 않다고 하면은 굳이 뭐 치료를 정말 요하다라고까지는 말씀을 안 드릴게요.
네.
근데 이제 이런 거북목들이 있고 한 경우에는 이제 뭐 소화가 좀 안 되고 막 속 불편하고 하는 경우들, 이런 경우에는 자 이제 상체 쪽이거든요.
네.
그런 경우는 가벼운 스트레칭, 우리 팔다리 스트레칭 많이 알잖아요.
네. 간단하게 하기 좋은 스트레칭이 있을까요?
어깨랑 위장에 대해서만 말씀을 드리자면은 견갑골이라는 뼈가 있어요.
네.
우리 어깨뼈.
네.
어깨뼈의 움직임을 원활하게 해주면 돼요. 어, 뭐 이제 우리 애기들 막 으쓱으쓱 하는 거 있잖아요.
음,
뭐 그것도 괜찮고, 아니면 난 댄스를 좋아한다, 그럼 어깨춤을 추면 되죠.
네.
그냥 이제
<laughs>
그냥 댄스를 추세요. 어, 공부하더라도 조금은 같이 좀 운동을 좀 이렇게 병행해주고 스트레칭 해주면 좋을 것 같고요. 승현 씨, 승현 씨 지금 공부한다고 말씀하셨는데, 어, 시월 달에 이제 공부 시험이 있다고 말씀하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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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러면 이제 시월까지 어떤 공부 계획이 딱 이렇게 체계적으로 잡혀 있는지.
저는 우선 기본적으로 과정이 하루에 강의가 네 시간씩 올라오거든요. 그러면은 그거를 다 듣고 나서 복습을 하는데 그러면 보통 한 여덟 시간 정도가 되더라고요. 근데 막상 여덟 시간에서 제가 집중하는 시간은 솔직히 얼마 안 되는 것 같다고 느껴서 그게 좀 슬프기는 해요.
네, 이렇게, 어, 말씀하신 것처럼 이 공부하는 방법이 별거 없어요.
네.
어, 내가 머릿속에 당연히 잘 외우는 사람들은 기억을 잘하겠지만 그게 아니라고 하면은 내 나름대로 좀 정리를 하는 게 필요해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 내가 아는 게 뭐냐 모르는 게 뭐냐 그 구분이 먼저 좀 되어야지 내가 공부를 할 때 어, 모르는 거를 그 다음에 공부를 하면 되잖아요.
음, 네.
목표가 있다라고 하면은 그 목표를 위해서 어, 시간만 조금 걸릴 뿐이지 내 목표를 우리가 계획만 잘 짠다면 충분히 이룰 수 있어요.
음,
올해 계획이 아니라 내년까지 나는 할 거다.
네.
그렇다고 하면 내년까지 하기 위한 계획을 짜야죠. 그래서 올해 내가 어느 정도 목표를 달성했는지 봐야지 또 내년에 진짜 달성할 수 있을지 또 계획을 다시 짤 수 있으니까.
네.
어, 이렇게 어, 제가 우리 다이어트도 마찬가지고 공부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목표가 있다면은 우리가 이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어, 실패하는 법들을 최대한 없애다 보면은 어느 순간 성공에 있을 거라는 거예요.
네.
다이어트도 우리가 단순히 살 빼자, 어, 바디 프로필 찍자가 아니라 내가 이 몸무게가 되기 위해서 나한테 필요한 게 뭔지, 또 그 과정에서 내 몸이 부족한 게 뭔지, 그 부족한 걸 채워주고 필요한 거를 하기 위해서 노력하다 보면은 어, 어느 순간 내가 원하는 목표가 되어 있을 거거든요.
네.
승현 씨, 어, 이렇게 저번 주랑 이번 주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같이 촬영해 주셨는데 다이어트 그리고 이런 이 시험 합격, 학업에 대한 이 두 가지 목표를 다 잡으려고 하는 게 쉽지 않잖아요.
네. 네. 네, 맞아요. 근데 촬영을 하면서 이제 원장님이 해주신 말씀을 계속 생각해 봤는데, 이제 공부를 하는 시간이 긴 거보다는 짧은 시간에 집중을 해서 할 일을 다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스트레스 없이 운동도 건강하게 할 수 있도록 시간 확보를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저는.
네, 어, 이렇게 음, 또 강남 강원장 채널의 구독자를 늘려서 저는 뿌듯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승현 씨를 모시고 앉아있는 시간이 많으신 분들을 위한 다이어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제가 꼭 말씀드리는 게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가 아니에요. 받지 마세요라고 말하는 사람들은 거짓말쟁이거든요. 스트레스 받지 말라는 게 아니라 스트레스 해소를 잘하자고요. 음, 어떤 방법이든지 즐거운 마음으로 행복하게 살다 보면은 내 몸에 과하게 긴장되어 있는 것도 이완이 될 거고, 또 그 과정에서 또 학업 성취도도 더 올라갈 거예요.
네.
그러면은 승현 씨는 시월 달에 합격하겠네요.
네. 원장님 말씀 덕분에 더 앞으로 공부에 열심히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구독자 여러분들, 그러면 다음 영상도 꼭 기대해 주시고요. 그러면 안녕.